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
네, 먼저 미스트를 적신 솜으로 얼굴 결 방향대로 이제 닦아주는데요. 코 옆에 이제 끼임이나 뭐 들뜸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가면서 살살살 닦아내줄게요. 다음으로는 이 홍콩에서 친한 동생이 사다 준 팩인데 제가 이게 마지막 <laughs> 팩이었는데 제품명을 안 적고 버렸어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일단은 네, 다음번에부터는 잘 적어두겠습니다. 네, 이렇게 팩을 먼저 얼굴에 밀착시켜서 붙여주시고 어, 저는 한 십 분 정도 붙인 동안에 어, 머리를 좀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팩을 띄워주시고 얼굴에 방향대로 살살살 문질문질 톡톡톡 두드려 주시면서 얼굴에 이제 흡수를 시켜줄게요. 다음으로는 닥터자르트 크림으로 팩한 얼굴을 이제 수분 날아가지 않도록 이제 이렇게 결방대로 두드려서 발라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 이렇게 샘플로 가져간 에뛰드하우스 요 선크림을 좀 발라줄게요. 사실 선크림을 조금 이렇게 항상 잘 발라줘야 돼요. 자외선 때문에 탑니다. 남은 양으로는 목도 좀 발라줄게요. 다음으로는 라네즈 쿠션을 좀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커버 부분부터 이제 눈 밑에 칙칙한 부분 위주로 해서 먼저 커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쿠션은 굉장히 편리하기도 하고 그래서 선택한 이유도 있지만 사실은 쿠션의 요 쿠션 부분이 굉장히 피부 표현이 이쁘게 돼요. 네, 그래서 커버를 해주고 나서는 요 쿠션 부분으로 두드려가지고 이제 얼굴에 밀착시켜서 얼굴 톤 정리를 한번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은은한 윤광이 납니다. 다음으로는 미샤 contouring 스틱을 어, 쓸 건데요. 먼저 얼굴 외곽 쪽부터 해서 이렇게 영역을 표시를 해주고 턱 뒤쪽 부분에도 꼭 잊지 말고 어, 네, 칠해주셔야 합니다. 어, 스틱 contouring을 먼저 해주는 이유는 이렇게 리퀴드 타입, 이런 타입으로 먼저 해준 다음에 파우더를 위에 얹어주면은 그만큼 지속력이 오래가기 때문에 네, 사용을 해주었고요. 노즈 쉐딩은 요 눈과 눈썹 사이에 어, 부자연스럽지 않게 넣어주고 콧대와 코 벽에도 칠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렌딩을 손가락으로 해주시는데요. 너무 세게 블렌딩 하실 경우에는 요게 베이스가 벗겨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살짝 톡톡톡 치듯이 밀면서 이렇게, 어, 블렌딩해서 얼굴에 contouring을 해주시면 되고, 사실 외곽은 <laughs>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손으로 먼저 했는데 너무 경계가 진하고 이게 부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태닝한 사람도 아니고. 네, 그래가지고 손으로 일 차로 해준 뒤에 이제 퍼프로 얼굴 외곽 쪽 경계선을 좀 지워준다는 느낌으로 좀 두드려가지고 네, 정리를 좀 해줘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요. 이 파우더는 좀 건성분들이 쓰시기 좋은 파우더라서 저도 굉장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불필요한 광이나 아니면 유분기 정도를 잡아주려고 이렇게 파우더 브러쉬를 이용해가지고 해줬고, 여기 보시면은 외곽 쪽에도 살짝 powdering을 해줘가지고 고정시켜주었습니다. 남은 양으로 목에도 좀 칠해줬네요. 삐아 피넛 블러썸으로 가볍게만 칠해줄게요. 쉐딩한 영역 위주로만 가볍게 shader를 해주었습니다. 노즈 쉐딩은 아까 한 부분과 그리고 이제 아이 홀 위주로 조금 칠해줘서 눈에 좀 깊이감을 주었습니다. 인중과 입술 아래도 칠해줄게요. 어, 다음으로 브로우 차례인데요. 먼저 꼬리부터 그려주었습니다. 요 눈 끝과 콧대, 코끝 사이를 이렇게 이은 부분이 보통 꼬리 지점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꼬리부터 먼저 위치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눈 산 위치를 잡아줄게요. 요 눈동자 끝부분과 코 요 끝부분에 맞춰서 눈 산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앞쪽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블렌딩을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어, 날렵하게 꼬리를 좀 빼주었고요. 심듯이 그려주시고 손으로 한번 블렌딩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맞춰주도록 할게요. 요 양쪽 눈썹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저는 앞머리부터 먼저 맞춰주고 그 다음에 산을 이제 체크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산에서 이제 꼬리를 그려가는 형태로 두 양쪽 눈썹을 대칭을 조금 맞춰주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점점점 앞으로 가서 이제 앞머리를 좀 잡아주는 형태로 네, 눈썹을 좀 그려줬습니다. 눈썹은 완전 일자도 아니고 아치형도 아니고 눈 곡선 형태에 따라서 살짝 일자인 듯 일자 아닌 아치형으로 그려줘봤습니다. 그리고 꼬리도 블렌딩 해주시고 다시 지워진 부분은 조금 채워주시면서 산을 좀 이쁘게 네, 모양을 좀 채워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애교살도 빼먹지 않고 살살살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웨이크메이크 타투 브로우 붓펜 타입으로 앞머리 제가 한쪽만 조금 숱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부자연스럽지 않게 이렇게 문질러 가면서 앞에 숱을 좀 채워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말 지겹도록 쓰는 이 브로우 마스카라로 뒷부분부터 결을 살려주시고요. 색을 입혀주신 다음에 앞부분은 이렇게 좀 사선으로 세워서 결을 좀 세워주시는 게 이제 눈썹이 좀, 어, 좀 촉촉해 보이고, 네, 좀 아무래도 잘 사는 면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요 미샤 코, 팔레트로 저는 오늘 눈화장을 좀 끝내볼게요. 볼터치와 눈화장을. 요 베이스 컬러를 먼저 눈에 깔아줄 건데요. crease 이렇게 눈에 끼는 거 정도만 막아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발색할 때 너무 진하게 되지 않을 정도로만 얕게, 어, 칠해줘 봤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요 갈색깔, 네, 음영 섀도우로 일 밀리미터 정도 위로 좀 그려가지고 눈에 조금 그윽하게 음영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브라운 컬러라서 눈에 발색도 되게 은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데일리로 사용하기도 좋고 이렇게 음영 깔아주기도 좀 좋은 컬러입니다. 그 다음에는 요 짙은 색깔 고동색 브라운 컬러로 먼저 약간 아이라인 가이드를 라인을 좀 잡아주는데요. 꼬리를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쌍꺼풀 라인 끝부분이랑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래서 눈을 옆으로 좀 확장을 시켜주고 삼각존이랑 앞머리 부분, 저 눈 트임해주는 부분 있잖아요. 그렇게 음영을 먼저 주었습니다. 꼬리를 빼주고 뒷부분을 이렇게 끝나는 부분과 이어져서 옆으로 이제 뒤트임한 느낌으로, 네, 요런 느낌입니다. 시세이도 뷰러로 이제 눈을, 어, 찝어줄 텐데요. 어, 뷰러 하시는 법을 아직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가까이에서 좀 촬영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 뷰러 대가 이렇게 쓱쓱쓱쓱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컬링 한쪽이죠. 한쪽과 안 한쪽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여러분. 이렇게 눈꺼풀 최대한 아래 뿌리 쪽 가까이 찝어서 너무 힘을 많이 주시면은, 어, 눈도 아프고 그리고 속눈썹이 빨리 떨어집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힘을 좀 적당히 주셔서 뿌리부터 컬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언더도 네, 이렇게 바짝 갖다 대서 예, 눈꺼풀이 들릴 정도로 이렇게. 근데 조금 무섭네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그 다음에 요 머지 아이라이너를 좀 사용해줘서 오늘은 좀 라이너 두껍게 그리지 않고 정말 점막과 그 속눈썹 사이사이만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얇게 그려줘 봤고요. 그 다음에 살짝 눈꼬리를 좀 아까 그 가이드라인에 네, 맞춰서 빼줬습니다. 요 라이너 제가 일 편 때 극찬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무펄이었고 요거는 살짝 펄이 엄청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고동색인데.
오늘같이 좀 데일리 아니면 약간 좀 차분한 메이크업 하실 때는 어, 오히려 포인트 주기 좋은 것 같아요. 요 색깔이 더. 그래서 채워주시고 눈꼬리를 빼주신 다음에 손톱으로 뒷부분을 샥 빼줍니다. 근데 잘 안 빼졌죠? 그래서 다시 빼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다시 또 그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빼줍니다. 언더도 저번에 한 것처럼 이렇게 언더 밑트임 하는 느낌으로 네, 속눈썹 모근에다가 이렇게 살살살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붉은기 브라운을 좀 넣어줄게요. 왜냐면 눈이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이렇게 붉은기를 살짝 넣어줘가지고 조금 더 이제 생기라고 할까요? 네, 그런 느낌으로 조금 더 음영을 덧대주고, 이런 인디 핑크 색상을 브러쉬, 베이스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눈두덩이에 정말 살짝만, 정말 색감이 살짝 입었다 싶을 정도로만 입혀줍니다. 네, 다음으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이 마스카라 액이 많이 나오면은 마스카라가 뭉치잖아요. 그래서 이 입구에 먼저 덜어주고 사용을 해줄게요. 그리고 마스카라 자주 묻으시는 분들은 항상 시선 처리는 바닥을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무릎, 본인 무릎 보시면서 하면 돼요. 그래서 뿌리부터 좀 액을 묻혀줄게요. 이렇게 먼저 한쪽과 안 한쪽. 뿌리부터 좀 지그재그로 해서 먼저 존재감을 주시고, 언더는 솔을 세워서 먼저 마스카라 액을 이렇게 골고루 묻혀주신 다음에 가로로 다시 눕혀서 빗어줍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골고루 묻으면서 좀 눈썹 언더래쉬들이 잘 정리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솔을 위로 세워서 요 끝부분에만 칠해줄게요. 래쉬 끝부분에만. 밑에까지 터치해주실 필요 없고 래쉬 끝부분만 묻혀줘서 롱 래쉬 효과를 좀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약간 차분한 핑크 색깔로 먼저 요 쉐딩한 부분이랑 연결해가지고 칠해줄게요. 약간 차분한 핑크 색깔인데 여기 화면에선 약간 네, 웜하게 나오네요. 그리고 이런 피치 핑크 색상으로 눈동자 바로 아래에다만 혈색을 줄게요. 어, 먼저 칠해줬던 블러셔와 이어주면서 살짝만 혈색을 주도록 했습니다. 요 미샤 글리터 밤으로 어, 요 애교살 부분에만 살짝 칠해주고 많이 발랐다 싶으면 손톱으로 조금 덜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 칠해주고 요 눈두덩이에도 살짝 네, 칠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베카 요 하이라이터로 코끝, 콧대, 양쪽 눈썹뼈, 그리고 뭐 인중선, 그리고 턱에도 칠해주었습니다. 눈 앞머리도 칠했네요. 네, 그 다음에는 조금 차분한 틴트로 어, 네, 입술의 베이스를 먼저 깔아주세요. 사실 이거 하나 깔라 했는데 진한 색깔 하나 입술 안쪽에 <laughs> 바르라고 해가지고 발라주고 네, 문질문질 해줬습니다. 푸시아 틴트로 입 안쪽에만 혈색을 조금 넣어주었습니다.
네, 음파음파 한번 해주시고 그 경계지지 않도록 해주신 다음에 저는 머리를 하고 올게요.
엔딩 포즈가 똑같다는 피드백이 들어왔지만 아직 신생 유튜버인 저는 엔딩 포즈가 네, 진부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쁜 척 다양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양하게 해주세요.
근데 이거 get ready with me여가지고 언니 빨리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해줘. 구독과 뭐야 왜 안 해줘?
좋아요. 뭐야, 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안녕.